좀비 구경도 식후경. 내일 죽는 한이 있더라도 오늘 물과 밥을 먹어야 하는 게임 좀보이드. 지난 영상에서 빗물받이통을 제작해 단수 대비는 어찌저찌 성공했지만 곧 단전이 되면 냉장고에 모아둔 음식이 전부 썩어 저는 굶어 죽고 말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전기를 구해보기로 했습니다. 단전 후에도 전기를 쓰는 방법은 바로 집에 발전기를 연결하는 것입니다. 먼저 발전기를 구해와야 하고 발전기 사용법을 익혀야 하고 기름을 넣어 발전기를 작동시켜야 하죠. 참 쉽죠? 는 개뿔 정말 죽을 뻔했습니다. 일단 다행히 집집마다 파밍하는 동안 발전기와 기름을 담을 연료통을 구해놨었죠. 하지만 발전기 사용법을 익힐 잡지 또는 전기기술 레벨 3이 필요합니다. 좀보이드 내 아이템 드랍은 순전히 운이기 때문에 언제 죽을지 모르는 위험을 무릅쓰고 집집마다 서랍과 우체통, 서점까지 뒤졌지만 도저히 발전기 사용법이 나오지 않았습니다. 게다가 전기기술 경험치를 쌓는 것은 굉장히 어려운 일입니다. 기술 경험치를 올릴 전자제품을 구하다가 실수로 죽기라도 하면 캐릭터의 모든 기술 레벨이 리셋이 돼버리죠. 한계를 느낀 저는 캐릭터가 죽어도 기술 레벨을 다음 캐릭터에게 이어주는 일기장 모드의 힘을 빌리기로 했어요. 그런데 일기장을 만들려면 가죽이 3개 필요했고 가죽 제품을 찢으려면 가위가 필요했죠. 어디선가 이쯤에 병원이 있다는 정보를 보고 병원이라면 가위가 있지 않을까 싶어서 용기 있게 상가까지 나왔습니다. 하지만 그건 잘못된 선택이었습니다. 참고로 이 영상들은 좀보이드 공략이라기보단 좀니니가 하나하나 익혀가는 과정을 담은 일기 같은 겁니다. 따라서 열받는 플레이가 많을 수 있지만 어쩌겠어요. 언젠가 제가 잘하는 꼴을 보고 싶다면 구독을 누르는 수밖에. 어쨌든 차로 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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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다 실수로 뭐 잘못 누르고 조졌죠. 바보 같은 실수로 차를 잃었습니다. 좀비들을 한 바퀴 돌아 따돌려서 다시 차에 타보려고 했어요. 물론 실패했습니다. 다른 차를 구해온 저는 또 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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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비 배율 최소 난이도에서도 끝없이 쏟아져 나오는 이놈들을 다 죽일 방법은 오로지 차만이 정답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좀비 한가운데서 그 차 엔진이 박살나기 전까진요. 끄아악 이땐 현실에서도 비명을 질렀습니다. 제 중요 아이템들이 그 차들 트렁크에 있으니까요. 울면서 집까지 어찌저찌 걸어오는 데는 성공했어요. 실패했다면 이 영상은 끝일 테니까. 제 마음을 아는지 하늘도 드디어 눈물을 흘리는군요. 하지만 눈물이 쥐똥만 해서 생각보다 빗물통이 잘 차지 않았습니다. 물을 아껴 써야겠군요. 어쨌든 복수혈전을 위한 재정비를 했습니다. 이젠 이 정도 좀비에는 쫄지 않는 상여자입니다. 더구나 좀비 무리를 다 죽이면 좀비가 가진 전자시계들을 다 뺏어서 전기기술을 올리는데 도움이 될지도 모르죠. 차가 없다면 정답은 총입니다. 땡 틀렸습니다. M9 총은 그냥 좀비들을 불러 모으는 딱총 호루라기일 뿐입니다. 어찌저찌 모든 좀비를 해치우고 드디어 입성한 병원은 놀랍게도 병원이 아닌 법원이었죠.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
나 자신 대체 어디서 헛된 정보를 보고 온 것이냐? 제 혈압이 터지기 직전쯤 그래도 좀비 시체를 뒤져서 꽤 많은 전자시계와 벨트, 가위를 구할 수 있었고 가위로 벨트를 잘라서 가죽을 만들어 일기장을 완성할 수 있었습니다. 일기장에 작고 소중한 제 스킬 레벨을 기록하고 나서야 마음이 좀 편해지고 혈압이 내려가더군요. 만약 제가 죽어도 사무기가 제 유지를 이어줄 테니까요. 그래서 좀 더 마음 편하게 열심히 집들을 뒤지고 다녔습니다. 그 결과 전기기술 레벨 3이 되기 전에 발전기 사용법을 얻어 배울 수 있었고 집 옆에 발전기를 연결할 수 있었죠. 발전기 반경은 설치 위치로부터 사방 20칸 정도라는데 냉장고, 전기오븐 정도가 제일 중요하기 때문에 주방 근처로 설치를 했습니다만 발전기는 소음을 유발해서 좀비를 불러 모은다고 하니 사용에 각별히 주의해야겠습니다. 아직 끝난 게 아닙니다. 발전기는 기름을 소모합니다. 기름은 주유소에서 얻을 수 있지요. 하지만 단전이 된다면 주유소의 주유기도 작동을 멈추게 됩니다. 즉, 주유소에도 두 번째 발전기를 연결해야만 진정한 의미로 영원한 발전기 사용이 가능한 거죠. 로즈우드에는 북쪽 남쪽 주유소가 총 2개 있는데 일전에 가봤던 북쪽 주유소는 상가를 지나야 하는 위험이 있어 메인 주유소를 남쪽으로 결정했습니다. 아침에 출발하고 싶었는데 애매한 피로도와 시간으로 인해 좀 이른 새벽에 출발하게 되었죠. 여러분은 그냥 아침에 출발하십시오. 이렇게 되니까요. 엔진이 또 박살났으면 죽도 밥도 안 될 뻔했지만 다행히 주유소에 도착했네요. 주변 정리를 좀 해주고 가져온 발전기도 내려놓고 차에 주유도 해주고 어? 이게 무슨 타이밍의 장난일까요? 차에 만땅이요. 를 마치자마자 쾅 하는 소리와 함께 그 순간 단전이 되었습니다. 젠장 기름을 담을 생각에 싱글벙글 들고 온 빈 연료통만 덜컹거리고 있었습니다. 하는 수 없이 집에서 다시 여분의 기름을 가져오는 수고를 했습니다. 그래도 별탈 없이 마지막에 주유소 발전기까지 연결하고 연료통을 가득 채워 든든하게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물과 전기가 이렇게 소중한 것이라니. 오늘부터 좀보이드에서도 현실에서도 열심히 안 쓰는 불을 끄고 다녀야겠습니다. 이렇게 오늘 영상도 겨우겨우 목표 달성으로 끝났지만 사실 단전단수는 이제 겨우 시작일 뿐이죠. 앞으로도 이 아지트를 자급자족이 가능한 곳으로 만들기 위해 할 일이 많습니다. 이제 이 마을엔 점점 아이템이 없어져 가고 있으니까요. 드디어 다른 마을에 가볼 때가 된 것입니다.